자, 이번 강의 들어가기에 앞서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서서 영어는 무엇의 언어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기억나십니까? 바로 영어는 어순의 언어다라고 말씀드렸죠. 왜요? 어순이 바뀜에 따라 문장의 내용이 바뀌는 게 바로 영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영어의 기본적인 어순은 정해져 있다고 했죠. 기억나십니까? 주어 동사가 기본인데 동사에 따라 목적어나 보어가 나올 수도 있고 나오지 않을 수 있다고 했죠. 따라서 이런 기본적인 영어의 어순 패턴을 정리한 게 있습니다. 바로 그게 문장의 오형식이라고 하는 거죠. 영어 어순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목부터 보죠. 제목은 보시는 것처럼 영어 어순의 정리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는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가 나옵니다. 기본이란 말은 요건 항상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가끔 주어가 빠진 경우도 있다고 했죠. 왜요? 문장의 핵심은 바로 동사입니다. 주어가 빠져도 명령문 같은 경우엔 문장이 형성됩니다. 동사만으로 말이죠. 중요한 건 주어 동사 중에 동사입니다. 이유는 동사에 따라서 문장이 여기서 끝날 수도 있고 또는 동사 뒤에 뭔가가 필요해서 나올 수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나온다고 그랬죠. 바로 목적어 또는 보어입니다. 두 개가 다 필요할 때도 있고요. 하나씩 필요할 때도 있고요. 필요가 없을 때도 있겠죠. 지금 보시는 네 가지가 바로 영어를 이루고 있는 4대 구성 요소, 매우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반복하는 것입니다. 자, 이건 말고도 말입니다. 말을 조금 더 아름답게 꾸며주는 수식어가 붙기도 하지요. 자, 수식어는 지금 제가 맨 뒤에 썼습니다만 일반적으로 꾸미는 말은요, 사실 맨 뒤나 맨 앞도 가능하고요. 또는 문장 중간중간에도 가능합니다. 앞으로 이건 수식어 공부할 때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문장의 오형식을 이해하기 위해서 간단한 표를 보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페이지에서는요, 영어의 목적어라고 하는 걸 설명드렸고 이번 페이지에서는 목적어뿐만이 아니라 보어 개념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하니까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표를 보죠. 자, 지금 보시는 표는요, 문장의 오형식을 설명하기 위한 기본적인 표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게 위에 두 줄과 아래쪽에 세 줄로 나눠져 있습니다. 색깔도 좀 다르게 넣어놨죠. 쌤이 나름대로 애써서 만들어 봤습니다. 예쁜가요? 자, 먼저 위에 두 줄은요, 바로 자동사 파트입니다. 아래쪽 세 줄은요, 바로 타동사 파트겠죠. 우리가 앞서 공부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자동사는 스스로 자자입니다. 즉 목적어라고 하는 거, 오브젝트겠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타동사는 남 타자 아닙니까? 바로 대상, 즉 목적어라고 하는 게 반드시 나와야만 한다고 했습니다. 기억나죠? 그래서 자동사 파트를 바로 1형식과 2형식이라고 부르고요. 타동사 파트를 3, 4, 5형식이라고 부릅니다. 가장 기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말입니다. 영어의 가장 기본이 주어 동사라고 했죠. 따라서 주어 동사는 1형식부터 5형식까지 다 나와요. 아시겠습니까? 다만 1형식과 2형식은 자동사 파트니까 그 동사가 자동사겠고요. 3, 4, 5형식은 타동사 파트니까 그 동사가 타동사겠죠. 이렇게 말입니다. 주어 동사, 자동사죠. 밑에 건 주어 동사, 타동사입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가장 기본인 여기입니다. 1형식부터 5형식 기본인데 다만 우리가 앞서 공부했던 것처럼 타동사 파트라고 하는 건 목적어가 필수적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위에 두 개는 이렇게 끝날 수 있겠지만 밑에 거는 기본적으로 뭐가 또 추가되는가 하면 바로 목적어가 다 필요하겠죠. 이렇게 말입니다. 됐습니까? 엄밀히 말하면요, 문장의 5형식이라고 하는 걸 암기하시는 분도 계신데 절대 암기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해하시면 되겠죠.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가 나오는 건 1형식부터 5형식은 당연한데 자동사 파트는 목적어가 없는 거고 타동사 파트는 지금처럼 목적어가 나오는 것뿐입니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이해하셨다면 일단 기본적인 건 끝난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1형식부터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쌤이 앞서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동사는 두 가지 필요한 게 있다고 했습니다. 첫째, 그 동사를 하는 주체겠죠. 여기에선 누가 동사를 합니까? 바로 그 문장의 주어겠죠. 즉, 주어 S가 동사를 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 동사의 영향을 받는 대상, 즉 객체가 필요한데 이 자동사는 바로 객체가 주어 자신입니다. 따라서 주어가 주체이면서 객체가 된다고 했죠. 됐습니까? 여기까지는 앞에 강의와 똑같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주어의 상태를 확인해 보자는 겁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동사가 나오지 않았다면 주어가 어떤 상태인지를 모르겠죠. 자, 동사가 나왔습니다. 동사가 주어의 상태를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 이땐 가능합니다. 즉, 주어랑 동사만 보면 주어가 어떤 상태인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따라서 주어랑 동사만으로 문장이 완성될 수 있는 게 바로 완전한 자동사라고 해서 1형식을 뜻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예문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죠.
She runs.
자, 예문 나왔죠? 앞에 봤던 예문입니다. 자, 그녀가 달린다는 동작을 합니다. 그러면 그 동작에 의해서 누군가가 달리고 있을 텐데요. 누가 뛰는 겁니까? 바로 주어 자신이랬죠. 됐습니까? 자, 주어가 어떤 상태인지 궁금해요. 동사를 봤더니 아, 달리는 상태구나 알 수가 있겠죠. 이것만으로 끝나는 게 바로 1형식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자동사인데 주어의 상태를 완전하게 설명한다고 해서 우리가 이걸 완전 자동사라고 합니다. 정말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정리하면요. 자동사 혼자서, 그쵸? 혼자서 주어의 상태를 다 설명하는 경우를 우리가 1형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길 바랍니다. 그러면 2형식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2형식도요, 기본적으로는 1형식과 똑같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말이죠. 먼저 주어가 동사를 합니다. 자, 동사의 영향을 받는 건 주어 자신이라고 했죠. 다만 차이는 바로 주어의 상태를 동사가 설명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것입니다. 자, 먼저 주어가 어떤 상태인지 몰라요. 그래서 뭘 봤습니까? 동사를 봤죠. 근데 동사를 봐도 주어가 어떤 상태인지 모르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하는 말이 필요하겠죠. 그게 바로 보충어, 줄여서 보어가 됩니다. 즉, 자, 이때는 SC가 나왔습니다. C는 바로 보충어, complement C겠고요. S는 바로 주어의 S입니다. 즉, 주어를 보충하는 말이니까 이걸 우리가 주격 보어라고 부르겠죠. 주격 보어가 나옴으로써 물음표였던 게 뭘로 바뀝니까? 그렇죠. 느낌표로 바뀝니다. 이제 알겠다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말입니다. 바로 보충어, 즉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는요, 정해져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딱 두 가지밖에 안 됩니다. 바로 명사와 형용사입니다. 앞으로 많이 보시겠지만 여기 N이라고 하는 건 명사의 약자고요. A라고 하는 건 형용사 약자입니다. 앞서 강의했었습니다만 약자는 매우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예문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She became.
자, 마찬가지 she가 became을 했죠. 자, became이라는 동사, 우리말로 무엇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된 게 누굽니까? 바로 그녀 자신이 된 겁니다. 지금부터 상태를 봐야겠죠? 주어가 어떤 상태인지 몰라요. 동사를 봤는데 동사에선 그녀가 되었다라는 동사, 즉 동작만 얘기해줬지 무엇이 됐는지는 설명을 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 두 개만 가지고는요, 문장이 불완전합니다. 따라서 이런 동사를 이제 불완전 자동사라고 하는 거죠. 이해하시면 쉽게 이해되시겠죠? 따라서 뭐가 필요합니까? 바로 보충어가 필요하겠죠.
She became a doctor.
자, 지금처럼 doctor, 명사가 나왔죠. 그러니까 이제서야 아, 그녀가 의사가 되었구나라고 느낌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됐습니까? 두 번째는 형용사 가능하다고 했죠. 이렇게 말입니다.
She became happy.
형용사입니다. 마찬가지 느낌표가 붙겠죠. 어떤 상태입니까? 그녀가 행복한 상태가 되었구나라고 알 수 있으니까 말입니다. 중요한 건 지금처럼 명사와 형용사가 바로 요 보어 자리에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보어는 주격 보어만 있는 게 아니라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만 목적격 보어도 있습니다. 마찬가지 명사와 형용사만 가능합니다. 자, 정리할까요?
자동사 혼자만으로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완전한 자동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뭐가 필요합니까? 바로 보충해주는 말, 즉 주격 보어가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하는 게 바로 이 형식입니다. 됐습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명사와 형용사라는 겁니다. 쌤이 왜 자꾸 강조하냐면요, 시험 문제 중에 이런 게 가끔 나옵니다. 여기 happy 대신에 말입니다. 부사를 씁니다. 어떻게? happily라고 말이죠. 그러면 언뜻 보면 옳은 문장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말 해석이 더 자연스럽기 때문이죠. 봐요. 그녀는 행복하게 되었습니다. 보통 부사가 되면은요, 뜻이 뭐뭐 하게가 되죠. 따라서 우리말로는 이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만 영어는 절대 안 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보어 자리는요, 상태를 꾸미는 거기 때문에 엄밀히 해석하면 행복하게 되었다가 아니라 이겁니다. 그녀는 행복한 상태가 되었습니다가 맞는 거죠. 마찬가지 여기도 의사인 상태가 되었습니다가 맞습니다. 부사 집어넣으면요, 부사는 뭘 꾸미는 겁니까? 기본적으로 동사를 꾸미는 겁니다. 따라서 동사를 할 때 그 동사가 되는 과정이 행복했다는 거죠. 의미가 달라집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바로 타동사 파트, 즉 3, 4, 5 형식 파트를 공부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럼 넘어가도록 하죠.